안녕하세요. 으라차차 유방암에서 살아남기의 차치환 교수입니다. 오늘은 안젤리나 졸리라는 누구나 아는 헐리우드 스타에 대한 소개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013년에 안젤리나 졸리는 예방적인 유방 절제 수술을 시행받았는데요. 당시 헐리우드에서 가장 잘 나가는 톱스타가 멀쩡한 가슴을 전부 다 드러냈다는 사실은 사회적으로 전 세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2013년에 자신의 의학적인 선택이라는 기고문을 뉴욕타임즈에 직접 싣고 나서 타임즈의 안젤리나 효과라는 제목으로 커버 스토리가 실리기도 했는데요. 그 기고문에는 다음과 같은 독백이 나옵니다. 나는 내 이야기를 사적으로만 간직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왜냐하면 자신이 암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여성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통제하고 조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전들이 삶에는 동반된다는 것이다. 사실 안젤리나 졸리의 어머니는 약 10년간 유방암으로 투병하다가 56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암의 가족력이 있던 졸리는 브라카 유전자 돌연변이 검사를 통해서 브라카1 유전자에 자신이 돌연변이가 있음을 확인하였고요. 2013년에 예방적인 유방절제술, 그리고 2015년에는 예방적인 난소절제술을 받은 것입니다. 이후 유전성 유방암에 대한 관심이 세계적인 이슈로 각광받기 시작했고요. 유전자 검사 및 예방적 수술에 다소 소극적이었던 우리나라에서도 10배 이상 브라카 검사 건수가 증가하면서 커다란 인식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2017년부터는 한쪽 유방암에 걸린 브라카 보인자에서 반대편의 예방적 절제술과 성형 재건술까지 건강보험 급여가 되기 시작하면서 반대편 유방의 예방적인 수술이 젊은 암 환자들에서 적극적으로 고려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유전성 유방암의 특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부모로부터 물려받는 생식세포의 유전자에서 돌연변이가 발생해서 생기는 것이 유전성 유방암의 정의인데요. 상염색체 우성으로 유전이 됩니다. 전체 유방암의 약 10%를 차지하는데요. 유전성 유방암의 특징에 완전히 맞지는 않지만 가족 내에 공통된 환경적인 요인이라든지 브라카 유전자 이외에 침투도가 낮은 여러 유전자의 원인들, 그리고 복합적인 유전자 위험도 등의 요인을 고려한 가족성 유방암까지 포함하면 많게는 약 20% 정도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유방암의 20% 정도는 가족력과 연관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유방검진을 이른 나이부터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브라카 유전자는 1과 2로 나뉘는데요. 브라카 1에 변이가 있는 보인자에서는 70세까지 약 절반에서 유방암이 발생하고요. 4분의 1의 환자에서 난소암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브라카 2의 경우에는 보인자에서는 70세까지 35%가량에서 유방암이 발생하고 11%에서 난소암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전성 유방암의 경우에는 이른 나이에 발생하고요. 양측성 유방암인 경우가 많고요. 가까운 친척들에서 난소암, 췌장암 또는 전립선암의 발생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유전자 돌연변이 검사가 필요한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첫 번째, 브라카 유전자 돌연변이가 밝혀진 환자의 가족인 경우입니다. 그러나 돌연변이가 밝혀진 가계라고 하더라도 건강한 구성원에 대한 유전자 검사는 원칙적으로 비급여이기 때문에 검사 시행 전에 매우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만일 본인이 유방암 혹은 난소암 환자고요. 가족 및 친척에서 한 명 이상 유방암 혹은 난소암, 췌장암 또는 전립선암을 진단받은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브라카 유전자 변이 검사가 보험이 됩니다. 두 번째, 본인이 유방암 환자이면서 40세 이하의 암을 진단받았거나 양쪽 유방에 모두 유방암을 진단받은 경우나 60세 이전에 침윤성 삼중음성 유방암을 진단받은 경우나 남성 유방암인 경우입니다. 이 모든 경우에는 브라카 검사가 급여가 됩니다. 브라카 검사를 시행한 경우에 결과에 따른 해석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 번째, 병원성 돌연변이가 발견된 경우, 즉 양성인 경우입니다. 이때는 예방적 유방절제술은 필수가 아닌 선택입니다. 유방암의 발생은 90%까지 낮출 수가 있지만 유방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낮춰준다는 보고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방적 난소 절제술의 경우에는 사망률까지 낮춰준다고 보고가 되어 있고요. 난소 절제만으로도 유방암을 약 50%가량 예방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난소 절제술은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난소암은 유방암에 비해서 예후가 매우 불량하고 진단이 쉽지 않아서 대개 암이 진행된 상태에서 난소암이 진단되기 때문입니다. 브라카1 돌연변이에서는 난소암 발생 위험이 40대 이후부터 증가하기 시작해서 50세까지 약 20% 정도고요. 브라카2 변이 보인자에서는 50세까지 유방암 발생 위험이 34%가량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50세 이전에 난소를 제거할수록 이에 따른 난소암과 유방암 위험 감소의 이득이 가장 최대가 됩니다.
두 번째, 돌연변이가 발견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세 가지로 케이스가 나뉩니다. 돌연변이가 발견된 가계 안에서 검사한 사람의 결과가 음성인 경우에는 유방암과 난소암의 위험은 증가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방검진을 시행합니다. 그런데 가계도 안에서 처음 유방암이 진단된 발단자를 검사해서 음성 결과를 얻은 경우에는 가계 내 브라카 변이가 존재하지만 검사한 발단자는 원인 돌연변이를 보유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다른 유전자 변이가 존재할 가능성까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돌연변이가 발견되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유방검진을 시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분류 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어로 VUS라고 하는데요. 이는 현재는 모르지만 향후 연구 결과들에 따라서 유방암과 연관성이 밝혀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VUS에서 유방 예방적 수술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현재 VUS는 미래의 약 90%가 음성으로 10%가 양성으로 재분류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VUS가 발견된 경우에는 가족에 대한 검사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브라카 변이와 연관된 유방암 환자의 예후는 과연 어떨까요? 사실 이 부분은 아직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브라카 변이가 있는 경우 반대편의 유방암이 더 잘 생긴다는 것은 명백하고 구역 재발이 흔하다는 보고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환자의 전체 생존율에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제가 국내 유방암학회 소속의 14개 기관의 공동연구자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다기관 코호트 연구가 바로 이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저의 연구 결과에서도 브라카 돌연변이를 동반한 유방암 환자에서 예후의 특별한 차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수술적 치료법에 있어서도 유방 보존술과 전절제 수술이 전체 생존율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유방 보존술을 브라카 돌연변이를 동반한 환자에서도 안심하고 시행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 유방에 대한 예방적인 절제 수술은 생존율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반대편 유방암 발생률이 변이가 없는 사람들에 비해서 현저히 높기 때문에 선택적인 옵션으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카 돌연변이를 동반한 보인자에서 유방암 난소암 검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18세 이상의 여성에서는 매월 자가 검진을 해야 하고요. 25세 이상부터는 6개월 간격으로 임상에 의한 유방 진찰 검진을 시행합니다. 25세에서 29세 사이 여성은 매년 유방 MRI를 시행하고요. 30세 이후부터는 매년 유방 촬영술과 MRI를 시행합니다.
난소암 검진에 대해서는 30세부터 경질 초음파와 CA125라는 종양표지자의 혈액 검사를 6개월 간격으로 시행합니다. 남성 보인자에 대해서는 특히 전립선암의 발생 위험이 BRCA2 돌연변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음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특히 발병 시기가 빠르고 예후가 불량하기 때문에 남자 가족 구성원이 BRCA 검사에서 누락되지 않도록 신경 쓰고, 보인자에서는 40세부터 직장 수지 검사와 PSA 혈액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여성형 유방증이 있는 남성 보인자의 경우는 50세부터 매년 유방 촬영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췌장암 감수성 유전자 돌연변이를 보유한 고위험군에서는 내시경 초음파로 췌장 초기 검진을 시행하고요. 이후 MRI를 통해서 췌장암 검진도 받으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암의 가족력과 관계된 유전성 유방암의 특성과 BRCA 유전자 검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